오래전 스타리그에서 전해 내려오는 수많은 전설들이 있습니다. 그 전설들은 그 시절 우리들의 심장을 뜨겁게 만들었었죠. 그중 경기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스타리그의 한 획을 그었던 가을바람의 전설 함께 만나보시죠.
네. 먼저 정명훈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건 붉은색입니다. 들어가서 이번엔 이제 허영무 선수 진영이고요.
네, 일단은 정명훈 선수는 입구 쪽을 이제 틀어 막으면서 1경기하고 비교적 현재까지는 유사한 마인드로 이제 경기를 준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
네.
이거 더블 한번 가는데요, 허영무.
야, 정말 그런 배짱을 부리나요 지금?
야, 이거 아니 이런 것 때문에 예, 3경기 연속 3연병 이런 게 나오는 겁니다.
아, 바로 전경기.
아,
예.
야,
과감한데요, 허영무.
그러니까
정명훈 빨리 봐요. 장 대표님 1경기를 똑같이 하고 있다면 대처할 수 있거든요.
예, 만약에 지금 정찰을 아, 이거 왜 위로
빠른 대처가 필요해요. 바로 안 가나요? 뒤로 가나요?
게다가 또 위에서 내려오는 probe를 만나다 보니까 위에 본진까지 올라가 봐야 되잖아요 또.
네.
아, 좀 더 빨리 진짜 정명훈 선수가 5시 쪽부터 정찰했고 좀 더 빨리 정찰했다면 정명훈이 오!
오.
예, 지금 정명훈 선수가 변수를 두는 건 dropship을 통해서 병력이 많이 없을 때 자신의 장기를 발휘하면서 치흔들겠다는 거예요, 지금 허영무 선수를.
그렇죠. 예, 이게 바로 정명훈의 특기죠.
네.
스카우트 나오나요?
네, 스카웃이 나올 수도 있죠. 아니, 지금 어쩔 수 없고 지대공이 필요해요.
오, 예.
이거 정말,
와,
통대식으로.
예, 가을에, 예, 가을에는 뭐 캐리어만 있는 것도
스카웃이 뽑을 수 있죠, 물론.
가을이 아니라 1년 365일 절대 나와서 안 될 주이씨.
아니기 때문에, 예,
스카웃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나와요.
아니, 왜냐면,
근데 corsair로 dropship 잡는 수도 있고요, corsair로.
지금. 아, 네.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아, 스카웃일 줄 알았는데, 그렇죠. 네. 1년 365일, 10년간 나오면 안 됩니다.
스카웃은 안 돼요.
스카웃은요. 네, 스카웃 디자이너한테 미안한데요.
예. 그쵸, 예.
다음부터 그런 거 만들면 안 돼요.
어쨌건 corsair가 있으면 dropship이 제멋대로 활동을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럼요.
예.
한두 개 나와봐야,
아, 이어가기, 이어가기.
야, 진짜, 예.
예, 터렛,
아, 송병구 3대0 바로 이것 때문에
레이스
자, 레이스,
3대0 나고.
가서 선타 치고.
네.
예, 근데 어찌됐든, 터렛이 있기 때문에 캐리어 한두 개로는 지금 이거 뚫을 수가 없죠.
네. 자, 레이스하고 캐리, corsair하고
야, 이거
예, 어쨌거나.
1대1.
자존심 대결이에요, 자존심 대결.
네.
캐리어가 참견 안 하죠?
네.
아, 예, 레이스가 먼저 성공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한번 싸워봤는데, corsair는 원래 레이스하고 뭐 스카웃, 예, 이런 거 잡으라고 만들어낸 유닛이에요.
아, interceptor도 지금 아직 안 찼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지금, Stargate 깨지면, 이거 난리라는 거예요.
한 개, interceptor 한 개.
모든 작전을 이 캐리어 타이밍에 맞췄는데요. 네.
Pylon만 파괴돼도 중단되고요, 지금.
네.
예, 그래서 옆에 pylon 짓고 있는데, 예.
언파워도, 언파워도, 언파워도.
캐리어가 두 대는, 두 대 있다 나왔고요.
근데 일단은 dropship을 잡았거든요. 일단은 dropship을 잡았고, 예.
두대 뭐합니까? 나가도 싸움을 못하는데요.
예, 이러면서 정명훈 선수 정면으로 먼저 달려야죠. 캐리어가.
골리앗이 추가되기 전에 stargate도 파괴가 됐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캐리어로 걷어내야 되거든요.
야.
아, 네.
예, 어쩜 이렇게 처절한 경기가 다 있습니까? 캐리어가 interceptor가 한 개 때부터 공격을 시작해가지고 세 개 막아요, 세 개.
네.
이 분위기면은 이거 가을의 전설을 잠재울
아.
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아.
정명훈 선수의 예, 황태자의 길의 가능성이 더 높아요,
네,
캐리어 한 기가 더
지금은.
어디까지 갑니까?
나오긴 했는데,
캐리어 몸통 맞아요, 몸통 맞아요.
아, 허영무 선수가 5점까지 끌고 왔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허영무 선수 자원 보세요.
예.
지금 이 자원으로 interceptor 채우기에도 지금 박 터집니다.
따라서, 그렇죠. 따라서, 예, 어쨌건,
또 누가 이영호 이길 줄 알았습니까?
어쨌든 이 어려운 경기를 승리하고 가을의 전설을 이루려면 저 캐리어밖에 답이 없어요.
네.
그러나 지금, 예, 정명훈 선수
네, 전설이 되려면 이 상황을 이겨야 전설되는 겁니다.
저 캐리어에 혼을 담아야 돼요. 프로토스의 혼을 저 캐리어에 담아야 됩니다, 지금.
네.
예.
프로암 위에서부터 못 들을 뻔했던 허영무입니다.
예. 이럴 때 시원한 바람이라도 한번 불어야
지금 어쨌건 옵저버 동반해서 탱크만
네.
되는데
몰아내는,
탱크만, 탱크 잡아주고 수비하면 됩니다.
바람도 안 불어요, 지금. 결국, 예.
캐리어는 많이 먹었어요. 캐리어는 많이 먹었어요. 이거 다 돈이에요. 이거 돈.
결국, 아, 못 들어요. 이거 뚫어야
야,
네, 뚫을 수 있어요.
되는데요.
병력 없어. 뚫을 수 있어요.
예, 이 지역을 다 몰아내게 되면은 어쨌건
뚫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정면으로 정명훈의 주병력이 진출하고 있다는
앞마당 자원 채취가 제대로 돌아가고요.
네.
겁니다. 자, 이제
정명훈 선수 센터를 완전히 잡고 있어요.
중앙.
마지막 전투라고도 볼 수 있는 순간입니다. 캐리어를 잃으면 안 돼요.
네, dragoon 탱크 없을 때, 탱크 없을 때,
탱크가 얼마
자,
탱크 없을 때, 탱크 없을 때 dragoon 뭐합니까?
없어요, 지금 현재. 탱크 없을 때.
아, 자리를 너무 뒤에 잡았죠?
네.
골리앗!
골리앗 dragoon이 상대해야죠. 캐리어가
아,
아,
상대하면 안 됩니다.
골리앗들이 지금 interceptor만 때리고 있고, 예.
탱크 잡아야 돼요, 탱크!
네. 탱크 앞 탱크, 정면 탱크 잡아주고 있어요.
탱크!
정면 탱크.
아, 그럼 캐리어 깨졌고요.
아, 캐리어!
네.
캐리어 이러면 안 돼요!
근데 아직 한 기밖에 안 죽었어. 한 기밖에 안 죽었어요.
아, 예.
탱크 두 기를 잡아줘야 됩니다. 캐리어 죽더라도 탱크 두 기를, 탱크
아,
야, 그러나
두 기를 잡아줘야.
캐리어.
골리앗으로 캐리어 1.4는 정말 잘했고요, 정명훈 역시.
네. 탱크 하나밖에 없어요.
아, 네.
탱크 하나밖에 없어요. 골리앗 대.
와, 이거 뭡니까?
네.
이거 테란이 밀리네요.
네.
근데 이걸로
야, 이거 테란이 밀립니까, 이거?
그러니까 유닛 카운트.
앞마당을 밀어야 돼요.
네.
아니요, 캐리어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상을 최소한 앞마당 다 밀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캐리어가 숫자가 지금 얼마 안 되거든요.
네. 하지만 상대 탱크도 얼마 안 됩니다. SCV 줄여줄 수 있어요.
야, 진짜.
잠시라도 유닛 카운트는 역전 하다 보면 인사해요.
아, 정말 피말리는.
네.
아, 여기 센터도 깨져요.
아,
아,
여기 센터 깨지면 역전 나올 수 있습니다.
센터 깹니까? 센터 깹니까? 센터 가면 정명훈 병력이
command
야, 정말 그랬던 경기가 뒤집어집니다, 지금.
없어요. 정명훈 돈이 없어요. 자원이 네.
꺼질 것만 같았던 가을의 전설이 프로토스의 상징 100만
야, 캐리어.
네.
프로토스의 희망 캐리어가 그 전설을, 가을의 전설을 부활시키고 있습니다.
아, 지금 누가 이길지 가장 빠르게 그냥 경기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가을의 전설이 이제, 야, 바람 불어요.
3년 만에 손병대 바람
지금 바람 붑니다.
바람이 불고
바람 불어요.
붑니다.
있어요.
최재.
가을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가을의 전설이 이루어졌습니다.
와,
허영무,
야, 그 경기를 어떻게 역전하나요?
정말 대박 역전 드라마를 또다시 허영무가 가을의 전설을 이루어냈습니다.
진짜, 진짜 가을의 전설. 예, 스타리그 우승은 하늘이 내립니까? 아, 그걸 역전하고 대박. 아, 정말 허영무. 그것도 프로토스 높은 하늘의 상징 캐리어로.
정말
프로토스가 테란 이기려면 캐리어가 필수예요. 캐리어가.
네.